빠밤빰 라이징 선. 네, 지금 저희는 티오의 연습실에 와 있습니다. 지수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셨나요?
저 지금 점프 연습하고 있었어요.
점프 연습이요?
봐주실래요?
오케이.
5, 6, 7, 8.
아, 진짜 말 그대로 점프만 연습하셨군요.
자, 한 번 더 도와주세요.
그 다음 동작까지 이어서 해주시면 안 되나요?
5, 6, 7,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에이! 아, 지수야, 너 다리뼈 부러진 거랑 갈비뼈 부러진 거랑 지금
안 돼. 할 수 있어. 내가 4번부터 7번까지가 부서졌지만.
너 오늘 목도 다쳤잖아. 괜찮아?
5, 6, 7, 8.
아, 안 돼, 이제 그만해. 안녕하세요. 또 이제 우리 보컬, 랩, 춤 모든 게 가능하신 다재다능한 오, 호, 우리 막내. 오, 브레이크 댄스, 프리스타일. 아우, 아우, 여러분. 보고 기절했네요. 너무 감동 먹어서. 제가 또 딴 건 몰라도 날아차기 자신 있거든요.
오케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랑 어떤 건지 보여주세요.
오케이. 야, 저기 조명이.
하고 있었는데 왜 안 찍고 있어?
아, 하고 있었어? 미안. 아, 못 봐. 한 번만 더 해줘.
5, 6, 7, 8.
문이 어두워. 자, 연습을 하고 있는 동건이 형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문이 어두워.
<laughs>
열정 넘치는 에너지로 연습실을 뜨겁게 메우고 있는 저희 티오. 다시 연습에 들어가겠습니다. 땀을 흘리니까 기분이 정말 좋아지네요, 그죠?
네.
동원 형이 운동을 하는 이유가 네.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좋아서 하늘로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속보입니다. 저희가 6시간 연습 시간이 더 남았습니다.
뭐? 6시간이나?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야, 컵라면이 하나 먹는데 3분이잖아. 20개면 1시간이고 그럼 120개를 끓여 먹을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와,
컵라면 120개 가져와서 끓여놓고 우리 끝나고 다 같이 먹을까?
좋은데요?
기적의 계산법.
<laughs> 뭐하고 계시나요?
저희는 방금 연습을 하고 이렇게 시간이 없어서 배달 음식을 시켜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낮부터 연습을 했는데 지금 12시가 다 돼가거든요. 근데 밥 먹을 시간도 부족해서 배달 시켜놓고 계속 연습했어.
흰색은 이 새우튀김이 아닐까?
제육.
지금 그 비닐보다 이 새우튀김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난 제육. 네가 먹는 건 제육.
듣고 있는 거지.
여러분, 우리 다른 선배님들 무대 봤다고 생각하고 한번 리액션 연습해볼까요?
이건 아니지.
네.
이건 아니지.
네, 다음 선배.
이거지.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막 다른 스케줄도 같이 하면서 킹덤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이 정도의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이런 무대를 만든 거에 있어서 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끄덕끄덕.
그래서 이번엔 정말 올라왔으면 좋겠고 또 선배님들께 많이 배워가는 마음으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궁금하다. 선배님들께서 어떻게 준비하실지.
이번에는 우리가 배워가기도 해야겠지만 선배님들께도 뭔가
아, 그래도 얘네 좀
순위가 올랐으면 좋겠어요.
야, 나 오늘 꼴등.
웃으면서
파이팅!
어떤 팀이 7위를 했을까요? 공개합니다.
어, 그냥 계속 생각이 되네요. 뭐가 부족했을까? 뭐가 부족했을까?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좀 아쉬운 포인트가 많았어. 이제 경호가 올라가는 것도 박자를 놓쳐서 조금 늦게 올라가는데 얘가 속으로 당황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그렇고.
시간 속을 홀로, 시간 속을 홀로 헤매다.
사실 아쉬움과 뭔가 알 수 없는 그 분함이 진짜 너무 끌었어요.
음,
뭔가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조금 주포인트로 가져갔던 게 아무래도 그 던지는 파트였었잖아요.
음, 음.
몸 상태
그지?
때문에 멀리 못 난 것 같아서 조금 터져야 될 부분에서.
음. 아니, 나 그때 짠했어. 내가 그때 이제 지수 던지고 나서 뒤에서 이제 댐브 치잖아. 지수가 이제 뼈에 금이 갔는데, 뼈에 금이 갔는데, 근데 굳이 그걸 참고 날라가지고 이거를 얘가 힘이 없는데 일부러 이 악으로 치고 있는 거가 딱 그 내가 뒤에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아 하면서 나도 막 좀 아 그랬어.
아, 왜 울어?
<laughs>
왜 울어? 나 안 울어?
고생했어.
근데 그건 알아줬으면 좋겠어. 우리가 한 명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 모두가 부족했다는 거야. 뭐 누구 때문이다가 없어 지금. 넌 아프잖아.
어쨌든.
아, 왜 우는데? 야.
아니야, 안 울어.
아, 진짜.
울었네.
아니, 연습 때는 맨날 안 아픈 척하면서 안 울다가.
그러니까 지수 부담감도 엄청 커가지고.
잘했어 진짜.
시작. 하나, 딱.
근데 이게 준비 시간이 있어서
멤버들한테 일단은 최대한 피해가 안 가게 하려고 조금 처음에는 숨기고 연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더 심해진 상태였었는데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만은 못한 것 같아서 찬 형이 그거를 그래도 열심히 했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좀 고마웠던 마음의 눈물이 컸던 것 같아요.
눈길을 한 번도 안 주던데.
네, 아 제가 보면 제가 울 것 같아가지고 그걸 하자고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더 약간 미안해지더라고요. 안타깝기도 하고. 그때 대면식 끝나고 나서 주제를 받았잖아.
왕의 노래.
잠깐 저희 시작하기 전에 1차 경연으로 넘어갔는데 다들 너무 울 것 같길래 화이팅 한번 하러 갈까요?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저희 이제 더 앞으로 더 잘하면 되잖아요.
그래, 저희 이제 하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둘 셋. To be world class. 안녕하세요, 투비입니다.
아, 뭐야 이거? 형 로드 투 킹덤. 예. 설레는군요.
쫄면 안 돼. 쫄면 키 안 커.
설레는데 긴장되기도 해.
엄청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설레긴 하는데 동시에 떨린다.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또 다른 계기.
맞아.
월드 클래스 하면서도 저희가 많이 늘었는데 이렇게 또 바로
두 배로
좋네요.
확실한 건 우리가 그런 느낌을 아니까 서바이벌의 느낌 한번 저희가 느꼈으니까 신인의 패기를 보여주면 돼요.
신인의 패기!
근데 왜 다 목소리가 귀엽네요?
솔직히 뱉어놓고 자신이 없어.
신인의 패기.
예.
방금 대기 팩이 없었어.
나 이 느낌 알아.
손 떨리는 거.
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티입니다.
추우신가 봐요.
한번 오픈해볼까요?
네.
그 안에 준비 사항이 있는 건가?
왜요?
뭐야? 1, 2, 4, 7, 90. 90?
90?
90?
갑자기
뭐예요? 갑자기 90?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 어, 뒤에 아무것도 없어.
네.
럭키 세븐?
각 숫자마다 의미가 있는 거.
근데 약간 다 개연성이 없다.
1 1 1분. 로드 투 킹덤이니까 한 팀만 킹덤 본 공연에 본 경연에
한 팀만 열심히.
아니면 첫 경연 때는 한 명만 나와.
아까 우리 그룹에 약간 대표로 한 명 나와가지고.
대표 주자
아, 메인 댄서가 메인 댄서 한 명 나간다.
그런 식으로
1대1 매치.
와.
1대1 와.
생각만 해도 짜릿해.
하위권 두 팀이 탈락하나?
탈락팀이
잠시만.
아, 두 팀이 탈락을 하는 거야.
시작부터 탈락.
와, 아니겠지?
진짜 이제 왔어요.
아니야, 그거 뭐 두 번 연속으로 뭐 꼴찌 하면은
맞아.
그 나오시는 분에 대한 힌트일 수도 있지 않을까?
7인조.
그러니까 7인조 7인조 분들이
그럴 수도 있겠다.
방탄소년단.
너무 같다.
저희의 생각과는 무관한
동건이 형의 독자적 발언이었습니다.
아, 일단 이게 또 막상 카드를 받으니까 더 좀 좀 실감이 돼, 현실이.
맞아, 실감이
뭔가 이제 심장이 더 콩닥콩닥하고 있는 것 같아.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5개의 숫자 중 딱 하나에 대한 힌트만 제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90입니다. 이 카드는 전쟁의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여러분은 대면식 때 다른 팀들에게 선보일 90초 퍼포먼스를 지금부터 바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살 떨린다.
90초 퍼포먼스를 준비해 가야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지금 90초 무대를 준비할 시간이 별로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희 빨리 어떻게 무대를 구성할 건지. 어떻게 보면 이제 대중분들은 저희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맞아.
확실히 사운드가 강렬한 게 좀 더 좋은 자극으로 남을 것 같아요.
약간 소품 같은 것도 들어가면 되게 좋겠다.
화려했으면 좋겠어.
볼거리가 많아요.
퀸덤 때 우리가 내가 봤던 것 중에 그 오프닝 영상을 봤거든.
아, 그쵸.
그런 것처럼 그 짧은 시간 내에 좀 강렬할 수 있는 거.
짧고 굵게. 아무래도 찬 형이 맏형 라인이기도 하고 아이디어를 많이 내는 편이기도 하고 저희 안무를 많이 이끌어주기도 해서
확성기 같은 걸 써도 좋을 것 같아. 약간 부족 컨셉이면 좋을 것 같아. TO 로고 같은 거를 좀 퍼포먼스를 하는 중간에 흔들고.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전쟁이 시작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딱 그런 전쟁 나가기 전에 병사들이 칼을 가는 것처럼 너희들만의 무기를.
그지?
전쟁을 알립니다.
와, 약간 함성 소리랑 막 트럼펫 소리 이런 거 막.
진짜 강렬하긴 하겠다.
더 임팩트가 될 만한 테크닉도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고.
그런 한번 보여줄 수 슬쩍.
사실 숨겨두고 싶었던 비밀 무기인데 이거를 잘 쓰면 한번 터지지 않을까 싶어.
아, 꺼낼 때가 됐지.
그래, 충분히 뭔가 추가해서 쓸 수 있는 동작이에요.
맞아.
결승전 때 쓰려고 했는데.
조심해요.
특히 근데 1분 30초 동안 보여줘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맞는 것 같아. 아, 누워서? 오케이, 가자, 진짜.
조심해요.
우리 메인 댄서들 갑시다. 시작. 나가. 오. 근데 이거를 잘 쓰면 될 것 같아.
직접 안무를 짤 수 있는 멤버들이 찬이랑 경호다 보니까 찬이랑 경호가 짠 안무들을 많이 녹여내가지고 해보자 약간 이런 의견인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샘솟는다.
그 상대방이 누굴까에 대한 추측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중에 딱 한 팀하고.
홈채팅? 지금이요?
진짜요?
우리 연예인분들이랑 연락하는 거야.
지금? 우리는 연예인이야.
이 모니터를 안 걸릴게요. 한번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쳐볼래요?
아, 이거 아니에요?
어제 앉을 거니까 좀 더 쭉.
근데 컴퓨터 이모티콘 어떡해?
거기 있어요.
오. 오.
이거.
궁딩이.
복숭아.
아, 복숭아야?
지금 터진 거야.
뭐야?
아니.
아무도 없는 채팅방에서 이모티콘 몰래
지워. 몰래 지워, 몰래 지워.
다 나오면 제 이름 보내줘야 돼.
뭐야?